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닌 그 규칙을 조용히 다시 쓰는 크로스오버를 만나봅니다. 바로 새로운 2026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입니다. 이 차는 우아함, 지능, 그리고 일상의 강인함을 하나의 완벽한 주행 경험으로 결합했습니다. 요란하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지만 조용한 자신감으로 증명합니다. 힘은 정밀함으로, 실내는 세련된 혁신으로 바뀌었습니다. 토요타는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코롤라의 이름을 한층 더 스마트하고 미래적인 형태로 재탄생시켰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토요타의 차세대 2.0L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자리하고 있으며 196마력의 인상적인 출력을 자랑합니다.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반응과 하이브리드의 효율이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조용하며 0에서 60마일, 약 96km/h까지 단 8초 이내로 나아갑니다. 이 차는 속도를 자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완벽한 균형을 표현하려는 것입니다. 힘과 평온함이 만나는 곳, 그리고 제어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곳입니다. 2026 코롤라 크로스는 전륜구동 기준 복합 42갤런당 마일, 사륜구동은 약 38갤런당 마일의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효율이 아니라 정교한 기술의 결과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바깥 세상은 잊혀집니다. 인테리어는 차분함과 연결감을 위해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벌집 패턴의 대시보드는 세련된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0.5인치 터치스크린을 감싸며 직관적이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탑재되었고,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진화합니다. 부드러운 소재, 정교한 스티치, 그리고 은은하게 빛나는 LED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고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시트는 더 넓고 부드러워졌으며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향상된 방음 성능 덕분에 실내는 음악 한 곡 한 곡이 선명하게 들리는 개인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최대 61.82빵피트의 적재 공간은 주말 여행이든 도심 속 일상이든 완벽히 대응합니다. 주행 중에는 새롭게 개선된 사륜구동 시스템이 운전자의 의도를 미리 읽습니다. 단순히 미끄러짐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예측하고 즉각적으로 토크를 분배하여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비, 자갈길, 눈길에서도 차는 흔들림 없이 나아갑니다.
적절히 구성된 모델은 최대 1,500파운드의 견인을 지원하며 효율성과 실용성을 모두 증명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조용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날렵해진 LED 헤드라이트와 독특한 C자형 테일라이트는 깔끔하고 현대적입니다. 모든 선과 곡선은 이유가 있으며 과시가 아닌 흐름을 위해 다듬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움직이는 지성입니다. 이 스타일 아래에는 정교한 안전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모든 2026 코롤라 크로스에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카메라, 센서가 조화롭게 작동해 운전자의 시야가 닿지 않는 곳까지 감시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등 모든 주행을 부드럽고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크로스오버가 아닙니다. 정밀함이 목적과 만나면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2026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는 더 크고, 빠르고, 화려해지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올바름을 추구합니다. 균형, 혁신, 그리고 지속되는 신뢰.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진정한 자신감은 조용함 속에 있습니다.